시황을 정기적으로 올리려고 했을 때부터 걱정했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지수는 이천사백을 돌파했는데 지난주와 대비해서 상황이 하나도 안 변해서 분석할 내용이 없어요. 처음에 정기 컨텐츠로 만들려고 할 때부터 이런 일이 생기면 어쩌나 했는데 진짜 벌써 그날이 왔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시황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역시나 뭔가 변동이 생기거나 주의 구간에 들어서거나 할 때 영상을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같은 내용을 반복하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재미도 없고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볼 이유도 없으니까요. 게다가 지금 이 장세는 유동성이 막히면 끝나는 장세인데 일단 지금은 유동성이 막힐 기미가 보이진 않거든요. 유동성이 막히면 끝나는 장세인데 유동성이 막힐 기미가 안 보인다는 말은 지금 이 상황이 유지가 될 거라는 건데요. 우리나라는 부동산 투자 자금을 회수해서 현금으로 만들게 만드는 정책을 쓰고 있고 외국은 달러 인덱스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요. 하향 곡선이요. 하향 직선 말고요. 그러면 한동안 이렇게 쭉 가다가 정말 엄청나게 유동성의 힘으로 코스피 주가지수 삼천 시대를 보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죠. 그래서 그때를 기다리면서 아마 다음 시황 영상은 유동성 파티의 종말이 올 때쯤 그정 징조로 외환시장이 조금 흔들리고 등등이 나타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이 엄청난 유동성 장세를 즐기시고 우리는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, 예를 들면 주식 투자는 왜 모든 재테크 중에 효율이 개막장인가, 좋은 의도 나쁜 결과, 최저임금의 양면성 같은 엄청 완전 재밌는 얘기를 만나요. 그럼 노세요.
와, 동작 그만.
뭐 갈 때 가더라도
Jew dogs.
내 정도는 괜찮잖아. 응?